안녕하세요. 장안동 방울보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십이월 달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 십이월 달에 새로 시작도 할 수 있고 금전운도 굉장히 열려 있어요. 상승하는 운이고 또 일적으로나 사람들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도 매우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는 한 달 되겠습니다. 그런데 어, 우리 돼지띠 여러분들이 십이월 달에 운이 좋지만 그래도 십이월 달에 투자, 투기 잘못해놓고 새롭게 뭐 시작을 잘못해놓으면 요 운이 임인년까지 이어지면서 내가 조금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이런 운이 있기 때문에 어, 투자나 투기, 뭐 동업 같은 거 이런 거는 잘 살펴보시고 사람들하고 움직일 때도 뭐 새롭게 뭐 시작을 하시든가 새로운 움직임이라든가 이런 거는 잘 살펴보시고 하셔야지 어, 괜히 시작해놓고 좀 힘들게 가실 수 있는 운이 있기 때문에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스물일곱 살 을해생분들, 어, 스물일곱 살 을해생분들이 금전운이 높게 들어와 있어요. 내가 금전운은 높이 들어와 있고 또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 취업운도 열려 있습니다. 어, 새롭게 시-, 출발할 수 있는 이런 운도 있고 뭐 영업이나 사업하고, 어, 이렇게 금전으로 움직이는 직업을 갖고 계신 분들은 금전운이 높기 때문에 금전에, 어, 운은 높이 들어서 내가 벌고 갈 수 있는 운도 있어요. 어, 하지만 뭐랄까 전문직에 계시는 분들은 괜히 급한 마음 먹으면 괜히 내가 실패가 찾아올 수 있기, 실수가 찾아올 수 있기 때문에, 어, 내가 뭐 전문 직종이라든지 서비스업이라든지, 어, 뭐 예술계통에 계신 분들은 사람들하고 부딪히는 일을 조금은 신경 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건 좀 잘 살펴보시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인연의 운으로는 굉장히 조금 시끄럽게 움직이겠어요. 아, 인연하고 다툼이 따라오고 괜히 또 이별을 부를 수 있는 이런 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인연하고는 잘 좀 이렇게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서른아홉 살 계해생분들, 어, 서른아홉 살 계해생분들이 십이월 달에 굉장히 바쁘신 한 달이에요. 어, 내가 새롭게 움직이면서 바쁘고 하던 일이 또 새롭게 시작과 함께 움직이면서 내가 좀 어느 코에 열려서 발전할 수 있고 시작하면서 일이 잘 될 수 있는 운이 같이 따라오기 때문에 서른아홉 살 계해생분들은 기존에 하셨던 일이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어도 십이월 달에는 굉장히 활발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들어와 있어요. 어, 그리고 또 주위에 사람으로 인해서, 어, 이 사람이 귀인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사람으로 인해서 귀인으로 인해서 내가 어, 바쁘게 움직이실 수도 있고 새롭게 시작을 하면서도 코가 열릴 수 있는 운이 같이 들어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우리 서른아홉 살 계해생분들은 기존에 하시던 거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고 득이 될 수 있고 일적으로도 그동안에 실적이 없었으면은 나한테 높은 실적이 따라오고 금전운도 같이 들어오기 때문에, 어, 십이월 한 달은 굉장히 바쁘게 움직이실 수 있고 사람 속에 움직이면서, 어, 내가 사람들 간에 어, 귀인들 간에 도움을 받아서 움직이실 수 있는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혼자 계신 분들 인연의 운도 찾아와요. 어, 새롭게 사람을 만날 수 있고 또 내가 문서를 쥐고 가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 문서의 변화 변동수도 있고 내가 새롭게 문서를 잡고 갈 수 있는 운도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쉰한 살 신해생분들, 어, 쉰한 살 신해생분들이 올수에 조금 힘들게 가신 분들이 많아요. 내 몸수도 힘들고 금전으로도 힘들고, 어, 일적으로도 사람들하고 부딪히면서 조금 마찰이 생겨 좀 힘들게 가셨던 분이 있지만 요 십이월을 계기로 해서, 어, 내가 금전운도 열려있는 운에 들어있고 새롭게 변화 변동, 내가 앉은 자리에서 물꼬를 트고 나오는 수에 들었어요. 그래서 내가 이렇게 구덩이 속에서도 튀어 나오는 수에 들어있기 때문에 힘들었던 수에서 내가 벗어나는 이런 운입니다. 그래서 답답했던 거, 힘들었던 것도 마무리가 잘 되는 수에 들어있고, 어, 뭐 일적으로 영업사업 하시는 분들 십이월 달에는 영업사업 운에서 열려있고, 또 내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운에서는 열려있기 때문에 십이월 달에는 내가 금전도 벌고 갈 수 있고 힘들었던 건 마무리도 잘 할 수 있는 이런 운이고, 어, 마무리가 잘 되면서 새로운 시작도 열릴 수 있는 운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쉰한 살 우리 신해생분들은 십이월 달에 결과, 열매 내가 잘 딸 수 있게 마무리를 잘 하고 가시면 십이월 한 달에 마무리가 잘 되면서 임인년에 문을 열고 갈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합니다. 어, 십이월 운에서 금전운도 내가 열려있기 때문에 이 운이 십이월뿐이 아니라 내년 일월, 이월까지 운에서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 쉰한 살 신해생분들 십이월 달에 마무리 잘하고 가시면 좋은 일이 있겠습니다. 일흔, 예순세 살 기해생분들, 어, 예순세 살 기해생분들이 어, 문서의 변화, 변동수, 움직임수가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어, 문서의 움직임이라든지 금전으로 움직이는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옵니다. 그렇지만 새롭게 뭐 시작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거나 어, 사람들하고 이렇게 동업이라든지 이렇게 움직이시는 일, 금전 갖고 이렇게 움직이시고 새롭게 투자하고 하시는 일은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십이월 달 운에 내가 금전수로 새로운 시작을 하든가 새롭게 사업 구상을 해서 내가 시작을 했다가는 조금 요게 더디게 움직이실 수 있기 때문에 시작해놓고 조금 막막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나 투기는 될 수 있으면 피해 주셨으면 좋겠고, 문서운은 따라오고 사고팔고 할 수 있는 운이 강하기 때문에 문서에 변화를 주는 건 괜찮습니다. 하지만 내가 어, 업종으로 뭐 투자나 투기나 이런 건 조금 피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예순세 살 기해생분들이 몸수가 조금 무겁게 나오고 길조심 차조심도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거 좀 조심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사람들하고 이렇게 부딪히면서, 어, 예순세 살 기해생분들이 입설레 구설레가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주위 사람들하고 이렇게 움직이면서 처세술 좀 잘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내 운에서 조금 힘들기 때문에 인간 구설이 따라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조금 조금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투자 투기나 피해 주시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이나 기존에 업을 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금전운이 높게 들어있고 문서운이 따라오기 때문에 운세에서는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지만 내가 투자 투기했다간 조금 힘들게 가시는 수기 때문에 요것만 잘 살펴보시고 새롭게 움직이시는 분들은 선생님들하고 잘 상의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흔다섯 살 정해생분들, 어, 일흔다섯 살 정해생분들이 어, 그동안 누가 뭐라 그러지 않아도 괜히 마음이 답답하고 편치 않고 일이 제대로 금전수로 흐르고 나가는 금전만 있지 내가 쥐고 있는 금전이 없어서 조금 답답하게 움직이셨던 분들이 있어요. 어, 십이월 달 운에는 이렇게 뭐라 그럴까, 내가 힘든 거 답답했던 운에서 좀 해결이 안 났던 것도 나한테 이롭게 해결이 날 수 있고, 또 금전으로도 시끄러웠던 것도 조금 마무리가 되는 수고 내가 힘든 금전도 조금은 풀리는 경우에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일흔다섯 살 정해생분들은 십이월 달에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고 주위에 산만했던 일이 풀어질 수 있고 내가 금전으로도 안정을 찾아가고 편하게 움직이실 수 있는 이런 운이 굉장히 강하게 들어와요. 어, 하지만 자손으로는 조금 근심 걱정이 따라오기 때문에 어, 자손들 조금 둘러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돼지띠 분들이 십이월 달 운에는 새롭게 뭐 변화 변동수 움직임을 주시는 것보다는 앉은 자리에서 그냥 편하게 계시는 게 좋고, 새롭게 투자 투기 피해 주시면은 조심스럽게 잘 좀 따져보시고 움직이시고, 어, 십이월 한 달에는 금전수 벌고 갈 수 있고 상승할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새롭게 뭐 일을 시작해서 어, 움직이실 분들은 잘 좀 주위에 사람들하고 잘 상의해서 움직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투자 투기 조금은 피하고 가시는 게 이 십이월 한 달을 편하게 가실 수 있는 달입니다. 감사합니다.